안녕하세요, 성재팀입니다. 요 우리 놀이용 경운기 요거 후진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제 요 경운기 추레라는 반대로 움직이죠. 잡는 거에 대해서 이쪽을 잡으면 추레라 저쪽으로 갑니다. 근데 여기 추레라에서 추레라를 하나 더 달면 반대의 반대니까 이쪽을 잡으면 이쪽으로 갑니다. 그리고 이쪽을 잡으면 왼쪽을 잡으면 왼쪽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추레라에 추레라를 연결하면 이게 잡는 방향으로 갑니다. 단순히 요 추레라만 연결했을 때는 그냥 요걸 잡으면 저쪽으로 가고 반대쪽으로 가고, 오른쪽 잡으면 왼쪽, 왼쪽 잡으면 오른쪽으로 이제 추레라가 꺾이는데, 저 추레라에 추레라를 <laughs> 달면 잡는 쪽으로 방향이 전환됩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거 키 시동 되는 겁니다. 오른쪽을 잡으면